반갑습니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미아동에서 간판일 간판 하고 있는 마흔두 세 아저씨 박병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또 사십 대 특집 이벤트에 또 참가를 하시게 됐는데 어떤 마음으로 참가하셨습니까?
예, 예, 예. 아, 저 뭐, 어, 사십 대가 이제 뭐 거의 저희가 스파링이나 이런 거 할 때, 어, 얼마 안 남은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이제, 예, 예, 마지막을 좀 불사르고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슬픈 이야기를 하세요. 네.
예.
경력은 어떻게 되십니까?
지금 어제로 딱 이제 십이 개월 차 되고 어제까지 정확하게 십일 개월 했습니다. 예.
오늘 어, 조금 본인보다 좀 덩치가 조금 좋거나 아니면 경력이 좀 되시는 분하고 한판 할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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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뭐, 해보겠습니다. 예, 뭐, 예.
어, 오늘 뭐 각오 있습니까? 각오?
가고, 기존에 이제 여태까지 갈고 닦았던 거를 그래도 열심히 했으니까 스스로 테스트도 해보고 아마 좀 재밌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본인 스타일하고 오늘 스파링 할 때 뭘 쓸 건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근거리 위주로 들어가서, 아, 예, 인파이트 쪽으로 이렇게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인파이팅으로.
예.
어, 본인 주특기가 뭡니까?
주특기는, 어, 이거 들으면 안 되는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니, 안 들립니다. <laughs>
주특기는 원투 스트레이트와 레프트 훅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예. 예. 스파링을 많이 해보셨습니까?
스파링 여태까지 한 열 번 정도, 예, 열 번 조금 <laughs> 더 해봤습니다.
조금밖에 안 해봤네요.
<laughs> 예, 예,
<laughs> 하지만 오늘 패기로, 오늘 제가 봤을 때 가장 경력이 짧, 짧고 스파링 제일 안 해보신 분일 것 같은데 패기롭게 한번 보여주시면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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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기로 아무튼 뭐, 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보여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오늘 좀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화이팅.
네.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올해 마흔두 살이고요. 저기 복싱 바이러스에서 운동하고 있고, 음, 타투를 직업으로 하고 있는 배진혁이라고 합니다.
아, 타투이스트.
네네.
타투를 오래 하셨겠네요, 그럼.
한 십오 년 차 정도 됐습니다.
복싱은 혹시?
복싱은 이제 십 개월, 십일 개월 정도?
와, 오늘 경력이 그렇게 길지는 않으신데 오늘 또 사십 대 특집으로서 저희가 신청을 받았는데 신청한 계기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네네. 네네. 일단 사십 대 특집이 흔하지 않은 이벤트잖아요.
네네.
그래서 또 어떤 분들 사십 대 같은 연령대 어떤 분들이 운동하는지 좀 보고 싶기도 했었고, 그냥 경험 삼아서 나왔습니다.
사십 대가 주는 이제 의미 이런 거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사십 대가 주는 의미요?
예. <laughs> 삼십에서 사십으로 넘어가면서 의미?
사실 의미는 특별히 생각해보진 않았는데, 저는 항상 젊다고 생각하고 살아가지고, 근데 사실 좀 재미가 없어졌어요. <laughs> 재미가 없어지고 이제 뭐 생각할 것도 더 많아지고, 근데 그랬는데 복싱 다시 시작하면서 좀 활력소가 되기도 했고요. 사실 의미는 사실 특별히 생각해 보진 않았어요. 저는 뭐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한 십일 개월 정도 수련을 하셨다고 들었는데, 어, 키가 크세요?
네네. 네, 팔십이 정도 됩니다.
어, 피지컬 좋습니다.
네.
그 본인 주특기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주특기요?
네.
주특기? 제가 주특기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원투 연습 좀 많이 했어요.
원투 스트레이트, 딥 리치를 활용해서.
예, 기본, 기본기를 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원투 연습을 많이 하긴 했는데 그게 주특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네.
<laughs>
아, <laughs> 아, 그게 주특기죠, 뭐.
네.
자, 오늘 상대방이 지금, 어, 본인보다 키가 조금 작으신, 그래, 같은 경력의 분이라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각오로 한번 하시겠어요?
네. 네네. 음, 일단 십이 개월 동안 배운 거 잘 이용하고, 어, 이왕이면은 많이 때릴 수 있게 <laughs> 뭐 열심히 경험 삼아서 하겠습니다.
네.
네.
뭐 또 혹시 뭐 다른 말 하고 싶은 말 있으십니까?
다른 말이요.
네.
제가 사실 배요한 선수랑 좀 친하거든요.
네.
근데 배요한 선수가 저번에 뻔치 나와서 그 본질 관련된 얘기했는데 제가 그때 너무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네. 아, 멋있.
네, 그래서 아, 혹시 나도 오늘 뻔치 가는데 인터뷰 하게 되면 좀 멋있는 말 좀 하고 싶은데 사실 경력이 십일 개월밖에 안 돼서 멋있는 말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오늘 뭐 여기 원우민 선수도 계시고 뭐 뻔치님도 계시고 뭐 조언도 많이 받고 경험 많이 쌓고 하여튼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스파링도 하시고 스파링 끝나고 나서 피드백도 많이 받으시고 많은 걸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멋진 모습 보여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돌아가고. 자, 이 두 선수는 십 개월, 십일 개월. 긴장 너무 하지 마십시오. 네, 긴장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여기 셀카 하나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은데? 느낌상.
아, 여기 있구나. 천천히 하세요. 네. 시작해도 돼요?
예?
오케이.
아, 긴장을 너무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자, 일 라운드.
천천히 하세요. 예, 좀 돌면서. 예.
혹시나 안전상을 위해서 이번에는 김강현 선수가 이렇게 referee로 들어갔습니다.
긴장될 때 상대 공격, 긴장될 때 상대 공격, 공격, 그렇지.
오.
긴장될 때 상대 공격. 오늘 라이트.
어우. 오, 밸런스 너무 좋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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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 오, 힘이 엄청 좋으시네. 어, 잘하시네.
그래서 편안하게.
얼굴 커버 다시.
아, 너무 좋아.
이거 좋아요.
침착, 침착. 그렇지. 어우.
아우.
두 분 다 고도 섞으시면서 팔 올리시고.
어우, 두 선수가 일 년이 안 되는 경력이 이렇게 사십 개. 사십 개. 어, 놀랐어요. 오! 오, 바디. 어우, 살짝 들어갔어요. 삼십 초. 삼십 초, 삼십 초.
보면서
오, 오. 글러브 라이트.
호흡하시고.
괜찮으세요?
호흡해 주시고.
조금 더 피치를 올려도 될 것 같은데 referee 안 봐도 될 것 같아요.
네.
어.
그럼 그냥 이대로 가는 걸로 해요?
아니요.
두 개만?
한 번만 더.
네.
하나만 더. 자, 마지막 라운드로 할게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하다가 그냥 왼손 배 가운데 보디. 그러니까 연습한 대로 그냥 편하게 해보세요.
자, 마지막 라운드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십시오. 숨, 숨.
호흡하시고 쉬는 시간 길어요. 오십 초니까. 자, 시작!
오케이. 파이널.
화이팅 화이팅.
자, 좀 더 적극적으로.
얼굴 다 힘주고, 그렇죠. 빼고, 그렇지. 좋아요.
오. 어, 또.
그렇죠.
어, 나이스.
그렇죠. 거리만 잘 재시고 더 짧게. 카바 너무 잘 올리실게요. 안 맞게. 카바 잘 올려놓고. 너무 커요. 주다가 톡톡톡 주다가
어, 나이스.
주다가 주다가 주다가
오, 오.
다시. 아. 괜찮으세요?
네, 아려워.
낭심, 낭심.
자, 인사하시고
자, 낭심 조심.
다시 톡톡톡. 자, 얼굴, 얼굴은 톡톡 해볼게요. 임팩트는 배로 나간다 생각하시고.
두 발 뜨면 되게 위험해요.
그렇지. 근거를 잘 보면서.
아우, 침착하게. 어우, 침착해.
이것도 잘하셨어요. 바로 잡히면 툭. 그렇죠. 그렇죠. 손 올리시고. 자, 삼십 초.
삼십 초.
다시 얼굴 톡톡
자, 가야죠. 삼십 초인데.
사실 좀 재미가 없어졌어요. <laughs> 재미가 없어지고 이제 뭐 생각할 것도 더 많아지고. 근데 그랬는데 복싱 다시 시작하면서 좀 활력소가 되기도 했고요. 사실 의미는 사실 특별히 생각해 보진 않았어요. 저는 뭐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